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새로운 무기 체계가 개발됐을 때 가장 먼저 들여다보는 건 성능이나 형상이 아니라 그 안을 채우는 희토류의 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게 전투기입니다. 해외 주요 매체에서도 최근 들어 이런 흐름이 더욱 선명해졌습니다. 미국의 주요 국제안보 전문지와 유럽 항공우주 전문지들이 공통적으로 내놓은 분석이 있는데 오 세대 전투기 한 대에 들어가는 희토류가 평균 사백 킬로그램 수준이라는 점을 지적하면서 결국 미래 공군력의 승패는 희토류 확보 경쟁에서 결정된다고 봤습니다. 이런 분석은 단순한 해석이 아니라 실제 현장에서 취재한 기술자들과 조립 라인의 세부 데이터를 기반으로 나오기 때문에 더 강한 현실성이 느껴졌습니다. 특히 유럽 매체에서는 동아시아에서 벌어지는 공급망 경쟁을 원인으로 분석했는데 중국이 희토류 정제 비중을 사실상 장악한 상황에서 군사기술 강국들은 한계에 부딪히지 않기 위해 국가적인 차원의 전략을 쌓아가고 있다고 했습니다. 미국은 희토류 정제시설의 국산화율을 점진적으로 올리고 있고 호주는 원광 채굴 중심의 자립도를 확대하는 중이며 일본은 해저 희토류 개발 프로젝트에 예산을 크게 올렸습니다. 이들 국가가 보여주는 움직임은 전투기 개발이라는 산업이 단순히 기술 싸움이 아니라 국가자원전이라는 결론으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해외 분석들을 읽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한국도 이 싸움에서 예외가 아니라는 점을 깨닫게 됩니다. 특히 한국이 한국형 전투기 개발에 들어가면서 겉으로 보이지 않는 공급망 문제가 나라 전체의 전략 문제로 올라온 건 해외에서도 계속 언급되고 있습니다. 몇몇 외신은 한국이 희토류 확보에서 의외로 공격적인 전략을 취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예를 들면 한국이 최근 투자한 동남아 아프리카 광물 프로젝트나 국방과학연구소가 수년 전부터 축적해온 대체자원 소재 연구 데이터 등이 실명 언급되면서 단순한 구매가 아니라 기술 국산화와 공급선 다변화를 동시에 추진하는 나라로 소개됐습니다. 현재 한국의 전투기 부품 제작 업체들은 희토류 품질을 세 단계로 나눠 서로 다른 조달 경로를 관리하고 있었고 최상급 등급은 국방부와 개발기관이 직접 통제하는 시스템입니다. 한국은 희토류 재활용률도 올해 십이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올렸습니다. 이는 강대국들도 쉽게 달성하기 어렵다고 해외에서도 평가한 성과였습니다. 전투기용 영구자석 회수율이 올라가자 신품 소비량이 줄어들었고 생산비 절감 효과도 나타나고 있다는 분석이 이어졌습니다. 이런 데이터들을 모두 종합하면 한국은 희토류 안정성을 확보하는 수준을 넘어 전투기 산업의 지속성을 중장기적으로 보장할 수 있는 구조로 넘어가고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해외 언론도 한국산 전투기를 선택한 국가들이 공급망 안정성을 이유로 한국을 택했다는 사실을 보도하면서 한국은 전투기 성능뿐 아니라 제작 안정성과 자원관리 능력까지 패키지로 제공 가능한 국가로 자리 잡고 있다는 분석을 내놨습니다. 이런 평가를 보면 확실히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예전에는 한국이 사용량 중심의 소비국으로 분류됐지만 지금은 생산국, 기술국, 전략국이라는 새로운 위치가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 부분이 특히 주목받는 이유는 전투기라는 무기체계가 단순한 철과 전자부품이 아니라 희토류 기반 정밀장치들의 집합체이기 때문입니다. 레이더 모듈의 송수신 장치부터 비행 제어 시스템에 들어가는 전기식 액추에이터까지, 그리고 고내열 합금으로 구성된 엔진 블레이드의 일부 소재까지 희토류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전투기의 생명 같은 역할을 하죠. 외신이 이제는 한국을 미국과 같은 군사강국과 나란히 놓는 이유는 결국 한국의 기술적 대응 속도가 빠르고 공급망에 대한 실질적 전략이 자리 잡았다는 판단 때문일 겁니다. 더 흥미로운 건 해외 매체들이 지금의 상황을 단순한 자원 경쟁이 아니라 신형 전투기를 둘러싼 지정학적 구도라고 해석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최근 보고서들에서는 한국의 방산 수출 규모가 빠르게 커지면서 희토류의 안정적 조달은 단순히 한국 공군용 전투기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 방산산업 전체의 성장 속도와 직결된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이후 한국이 연간 수출한 방산 제품의 계약액이 백칠십억 달러 이상 규모를 유지하고 있다는 점을 언급하면서 부품 자립도와 공급망 탄탄함이 한국 방산의 신뢰도를 지탱하는 핵심이라 평가했습니다. 이들의 논조는 확실했습니다. 희토류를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국가만이 차세대 항공전력을 온전히 확보할 수 있고, 한국은 이 영역에서 생각보다 훨씬 공격적인 성과를 쌓아가는 중이라는 분석이었습니다. 이런 외신들의 관점은 결국 우리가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희토류의 가치를 조금 다른 방향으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가격 문제도 아니고 매장량 경쟁도 아니고 그 나라가 조립한 전투기가 실제로 전장에 배치될 준비가 돼 있느냐를 결정하는 보이지 않는 기준이라는 해석이었습니다. 미국이 오 세대 전투기 생산을 끊기지 않게 유지하려고 희토류 대체 소재 연구에 매년 수천억 원을 퍼붓는 이유도 바로 그 약점 때문이었다고 해외 분석에서 설명했습니다. 유럽은 희토류 확보가 막히자 주요 부품 개발 일정까지 밀렸다는 사례가 실명 없이 언급되며 전투기 개발에서도 이 문제가 얼마나 현실적인 리스크인지 강조했습니다. 이런 해외 사례들을 들여다보면 자연스럽게 한국이 어떤 방식으로 이 위기를 넘어섰는지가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한국형 전투기 개발 당시 기술자들이 레이더 모듈용 핵심 희토류부터 우선적으로 챙겼다는 내용은 해외 언론에서 여러 차례 보도됐습니다. 당시 개발 인력들은 희토류 품목의 국제가격 흐름과 생산국 리스크를 거의 실시간으로 확인했고 조달 경로가 흔들리지 않게 대체 공급선을 동시에 확보했다는 분석이 붙었습니다. 한국이 조용히 해왔던 이런 대응이 쌓이면서 전투기 개발 일정이 단 한 번도 크게 흔들리지 않았다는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결국 해외 언론들은 한국이 희토류 공급을 단순한 자원 수급 문제가 아니라 국가 단위의 국방기술 전략으로 다룬 나라라고 정리했습니다. 자원 의존도 관리부터 전투기 기술 자립률 설계, 그리고 광물 협력 체계까지 모두 국가 전략으로 묶어서 움직이는 드문 국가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런 분석이 의미 있는 이유는 한국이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빠르게 존재감을 키우고 있고 희토류 확보 능력이 앞으로 공군력 경쟁의 승패를 가르는 핵심 요소가 되고 있다는 흐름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해외 언론들이 가장 높이 평가한 포인트가 등장했습니다. 한국이 전투기 한 대를 만드는 데 필요한 약 삼백에서 사백오십 킬로그램 수준의 희토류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구조를 이미 구축해둔 나라라는 분석이었습니다. 이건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시스템이 절대 아니라는 점도 강조됐습니다. 수년간 이어진 연구 축적, 여러 나라와 조용히 맺은 기술 협력, 그리고 장기적 확보 전략이 하나로 이어져야 가능한 성과였기 때문입니다. 이런 토대 덕분에 한국은 희토류 공급이 흔들리는 시기에도 전투기 생산 일정을 유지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국가로 평가됐습니다. 이런 외신들의 분석을 종합하면 한국의 실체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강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자원전에서 이미 승기를 잡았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었고, 앞으로의 항공전력 경쟁에서도 한국이 단순한 추격자가 아니라 전략을 가진 기술 강국이라는 인식이 자리 잡기 시작한 겁니다. 한국이 희토류 확보에서 보여준 치밀한 전략은 전투기 제작 기술력으로 연결되고 그 흐름은 이제 한국 방산 수출과 국제적 신뢰도 확대로 이어지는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이 다음 내용에서는 한국 방산 내부에서 나왔던 더 충격적인 정보가 등장합니다. 방산업계 관계자들에게 들은 바로는 전투기 제작에 필요한 희토류 품목이 이십 종이 넘는데 그중 절반이 전 세계적으로 전략물자로 분류돼 조달 과정조차 공개되지 않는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해외에서도 이 부분이 깊이 다뤄졌습니다. 미국과 유럽 기술 분석 자료는 네오디뮴과 디스프로슘 같은 영구자석 핵심 소재가 전투기 한 대당 백이십 킬로그램 이상 들어가며 이 자석이 에이사 레이더의 빔조향 속도와 비행 제어 장치 성능을 결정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엔진 출력보다 희토류 기반 정밀장치가 성능을 좌우하는 시대라는 얘기였습니다. 그에 비해 한국의 대응 방식은 해외 연구기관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지난 오 년 동안 방위산업용 희토류 재고를 연평균 십팔 퍼센트씩 늘렸고 소재 국산화율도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 수준까지 끌어올렸기 때문입니다. 유럽의 항공우주 전문기관들은 한국이 이천삼십 년까지 국방용 희토류 수입 의존도를 절반 이하로 떨어뜨릴 가능성이 세계에서 가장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런 전망이 가능한 이유는 한국이 공군과 방산업계가 함께 만든 희토류 수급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해 수요량을 정확하게 계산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전투기 한 대에 들어가는 사백 킬로그램이 향후 십 년 생산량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까지 자동 계산되는 구조라 관리 체계가 완성도 높다는 평가였습니다. 세계 각국의 대응 방식도 비교가 선명했습니다. 미국은 희토류 대체 소재 개발에 연간 일조 원 넘는 예산을 투자하며 중국 중심 구조를 뒤집으려 하는 반면 유럽은 정제시설 확대에도 불구하고 실제 생산량이 여전히 부족하다는 분석이 등장했습니다. 일본은 해저 채굴 기술이라는 전혀 다른 길을 선택했지만 추출 비용이 톤당 칠천만 원 수준이라 상업화까지 넘어야 할 벽이 많다는 평가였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한국은 가격과 안정성 두 요소를 동시에 잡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어 해외 전문가들 사이에서 가장 균형 잡힌 모델로 언급되고 있었습니다. 한국 방산 내부의 관리 방식은 더 흥미로웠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이 보여주는 건 명확했습니다. 한국은 전투기 제작 기술과 희토류 조달 능력이라는 두 개의 축을 동시에 잡아냈고 그 두 축이 한국 방산을 더 넓은 무대로 밀어올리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해외 전문가들 역시 이런 움직임이 계속된다면 한국이 희토류 기반 핵심 부품까지 세계로 수출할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전망했습니다. 다음은 이십오 년 십일월 구일 한국 호주 삼십육 조 사업 유력 후보로 떠올라 영상입니다. 이제 전 세계의 시선이 모인 곳은 한국뿐 아니라 호주 서부 퍼스 인근의 핸더슨 조선소입니다. 호주 정부는 이곳을 핵잠수함, 수상함, 상륙함의 거점 기지로 육성하기 위해 이백오십억 호주 달러, 한화 약 삼십육조 원 규모의 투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놀라운 건 호주 정부가 이 사업의 파트너로 가장 먼저 손을 내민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이라는 사실입니다. 호주 국방 전문지 오스트레일리언 디펜스 매거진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오일자 보도에서 에이치디 현대와 한화오션이 핸더슨 조선소의 핵심 투자 후보로 거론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한 경제 투자 소식이 아니라 한국이 오커스 삼각 안보체제의 새로운 축으로 편입되는 전략적 신호로 해석됩니다. 이 대목이 중요합니다. 호주는 이미 오커스 체제에서 영국의 애스턴 조선소와 미국의 뉴포트 뉴스 조선소와 협력하고 있지만 실질적인 핵잠수함 건조 일정이 이천삼십 년 이후로 늦춰지면서 심각한 공백이 생겼습니다. 반면 한국은 이미 이천이십칠 년 실물 원자로 모듈 시험, 이천이십팔 년 핵잠수함 건조 착수, 이천삼십일 년 첫 번째 실전 배치라는 일정표를 정부 차원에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즉 호주 입장에서는 한국이 가진 빠른 건조 속도와 완비된 산업 기반이야말로 자신들의 조선 인프라 공백을 메워줄 유일한 해법인 셈입니다. 특히 에이치디 현대는 울산의 열 개 도크 규모 조선소를 통합해 이천이십칠 년부터 해군 및 특수선 전용으로 전환하고 있고, 한화오션은 거제 옥포조선소에 세계 최대급 잠수함 전용 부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두 거대한 산업 기반은 호주가 확보하지 못한 핵심 생산 역량을 그대로 옮겨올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한국이 핸더슨 조선소에 진입하게 된다면 호주는 단기간에 핵잠수함 운용 인프라를 확보할 수 있고, 한국은 조선, 정비, 훈련, 부품 공급망까지 동시 수출하는 삼십육조 원 규모의 초대형 패키지 계약을 확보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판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외교적 판도까지 바꾸고 있습니다. 미국이 인정한 한국의 핵잠수함 건조 승인 이후 호주가 가장 먼저 반응한 것은 한국의 기술과 손잡자는 전략적 판단이었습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프랑스와의 핵잠 계약 파기 이후 호주는 신뢰할 수 있는 새로운 파트너를 원했고 그 자리를 한국이 차지한 겁니다. 호주 입장에서는 한국이 가진 완전한 기술 자립 능력, 미국과의 아이티에이알 공조 경험, 오커스 체계에서 충돌하지 않는 중립적 외교 지위가 완벽한 조합이었습니다. 한국의 국력과 기술력이 이렇게 해외 군사와 조선 전략의 중심으로 들어간 건 처음입니다. 불과 이십 년 전만 해도 한국은 외국의 도면을 빌려 군함을 만들던 나라였지만 지금은 호주, 캐나다, 폴란드, 루마니아가 한국의 조선 기술을 사기 위해 경쟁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해군이 한국산 함정의 품질을 인정하고 있으며 한국산 함정의 평균 납기 기간은 삼십육 개월인 반면 미국은 육십이 개월, 영국은 오십팔 개월로 한국은 타국 대비 두 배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이런 속도와 품질, 비용 경쟁력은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흉내낼 수 없습니다. 이제 한국의 핵잠수함 건조가 본격화되면 그 기술의 일부가 호주의 핸더슨 조선소에 이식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호주가 삼십육조 원의 조선소 개발 자금에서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을 외국 기업 투자로 유치하려 한다는 점을 감안하면 한화오션과 에이치디현대가 이 중 절반 이상을 확보할 경우 약 칠조 원 이상의 수익과 기술 협력 네트워크를 동시에 얻게 됩니다. 이건 단순한 조선소 참여가 아니라 대한민국 조선산업이 태평양 해역 전체를 뒤덮는 해군 산업 생태계의 중심으로 부상한다는 뜻입니다. 오커스 체제에서 호주는 영국과 미국으로부터 핵잠수함 기술을 전수받기로 했지만 실제 건조 일정을 보면 첫 번째 잠수함 인도가 이천사십 년 이후로 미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사이 호주의 해군 전력은 공백 상태로 남게 됩니다. 이 공백을 메워줄 수 있는 유일한 파트너가 바로 한국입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이미 삼천육백 톤급 케이에스에스 쓰리 잠수함을 세계에서 가장 짧은 기간인 약 사 년 만에 설계부터 건조한 유일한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이나 영국이 평균 팔에서 십 년이 걸리는 일을 한국은 절반 이하의 기간에 해낸 겁니다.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납기의 배경에는 한국 조선소 간 경쟁 체계가 있습니다. 한국은 산업중복이라는 제도를 통해 한화오션과 에이치디현대가 동일한 잠수함 설계를 공유하며 홀수와 짝수 함정을 나눠서 건조합니다. 이 제도는 기술 유출 없이 생산 효율을 극대화하는 독특한 구조입니다. 예컨대 케이에스에스 쓰리 배치 원의 일, 이번 함은 한화오션이, 삼 번 함은 에이치디현대가 건조, 이후 배치 투부터는 두 회사가 병렬 생산에 들어갔습니다. 이는 한 조선소가 멈춰도 다른 조선소가 곧바로 대체 가능한 시스템, 즉 국가 단위 이중 생산 체계를 구축한 셈입니다. 이러한 유연성이야말로 호주가 필요로 하는 바로 그 모델이었습니다. 호주의 핸더슨 조선소는 서부 퍼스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기존에는 상륙정과 순찰정 등 중소형 선박 중심이었지만 이번 개발 사업을 통해 핵잠수함 정비용 도크 네 기, 대형 수상함 건조라인 두 기, 해군 유지보수센터 한 곳으로 확장됩니다. 이미 영국의 비에이 시스템즈와 미국의 헌팅턴 잉걸스가 초기 입찰에 참여했지만 핵심 설비와 조립라인 구축 비용을 감당할 업체로 호주 정부는 이미 한국의 에이치디 현대와 한화오션이 가장 유력한 후보군 낙점한 상태입니다. 호주 정부가 한국을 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기술 신뢰도입니다. 한국의 잠수함 건조 성공률은 백 퍼센트, 결함률은 영 점 이 퍼센트 미만으로 평가됩니다. 둘째, 경제성입니다. 한국의 잠수함 건조 단가는 톤당 약 일만 천 달러로 미국은 약 일만 구천 달러인 것과 영국이 약 일만 칠천 달러인 것에 비해 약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저렴합니다. 셋째, 납기입니다. 한국은 설계, 조립 시험, 진수해전 공정을 자동화된 블록 시스템으로 관리하기 때문에 건조 기간을 평균 사십팔 개월로 단축할 수 있습니다. 이런 수치가 가능한 이유는 한국은 조선소가 함체만 만드는 게 아니라 함체와 추진체, 전투체계, 무장, 통합까지 완제품을 내보냅니다. 미국이나 영국은 각 모듈이 다른 기업에 분산돼 있고 마지막에 통합하는 구조인데 이 과정에서 시간과 비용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자체 공급망과 통합 설계 기술을 모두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조선소 안에서 모든 과정을 끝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호주는 세계 어디에도 없는 이 통합형 시스템을 자국 내에 이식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한국의 기술진이 핸더슨 조선소의 초기 공정 설계와 자동화 시스템 구축에 참여할 경우 호주는 단 오 년 만에 완전한 군함 건조 라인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한국은 이 과정에서 호주, 미국, 영국의 군함 정비 및 수리 시장에 직접 진출할 수 있는 교두보를 얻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조선소 투자가 아니라 글로벌 해군 산업 공급망의 핵심 위치로 올라서는 전략적 점령인 셈입니다. 한화오션은 이미 호주 내 군수산업 진출을 위한 움직임을 가시화했습니다. 호주 조선사 오스탈의 지분을 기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상으로 늘리는 방안을 추진 중이며 오스탈이 보유한 미국 앨라배마 조선소 네트워크를 이용해 양대 대륙인 미국과 호주를 잇는 방산조선 클러스터를 만들 계획입니다. 여기에 에이치디현대는 울산 호주 간 함정 모듈 교환 시스템을 구축해 핸더슨에서 만든 선체 모듈을 울산으로 보내고 울산에서 조립한 추진 및 무장 시스템을 역수출하는 순환형 생산체계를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계획이 현실화된다면 한국은 사실상 태평양 동맹국들의 군함과 잠수함 생산 허브가 됩니다. 한국이 만든 핵잠수함 기술이 호주의 군기지에서 정비되고 그 데이터를 미국이 공유하며 영국이 전술 통합 체계를 맞추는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이건 과거 오커스 내에서도 존재하지 않던 사개국 협력의 새로운 동맹체로 발전하는 것입니다.